다음은 백영현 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예, 선 회장님 웅변을 하셨었군요. <laughs> 예, 반갑습니다. 소통과 신뢰 포천시장 백영현입니다. 먼저 이렇게 훌륭한 경로당 준공식을 갖게 된 것을 축하드리면서 그동안 우리 서항원 노인회장님, 또 서웅석 통장님, 최복식 새마을 지도자님 저 뒤에 계시네요. 또 이용옥 부녀회장님, 이렇게 마을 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제가 2008년 6월 27일인가 이 경기도청에서 근무하다가 포천으로 와서 선단 동장으로 왔었어요. 2008년. 그때 선단동은 포천읍에서 포천동과 선단동이 이렇게 분리되면서 동이 새로 2003년도에 생겼지만 별 기반시설 같은 게 거의 없었죠. 마을 뭐 안길 이런 부분이 전혀 열악했었을 때 그때 생각이 납니다. 이 마을회관 경로당도 이 뒤에 골목 그 조그만 하천 옆에 거기 있었던 것으로 기억이 드는데, 거기 뭐 신발 이렇게 놓을 데도 없어서 밖에 그 이렇게 계단에다 신발 놓고 들어가 다니면서 이렇게 생활하셨던 그런 부분을 제가 기억을 합니다. 오늘 이렇게 훌륭한 경로당이 재탄생이 돼서 아마 마을 주민들, 또 이 설운동 해룡마을이라고 그러죠. 이 동네가 단합 잘하는 곳으로 또 소문이 나 있으잖아요. 우리 또 이 서가석 포천시 의회 의장님을 배출한 곳이기도 하시죠. 이 동네시잖아요. 저 서가석 의장님도 그렇죠? 함께 해주시고, 또 우리 김성남 경기도 의원님도 경기도에서 의정 활동을, 경기도의회 활동을 최고 잘하셔서 의정 대상을 시작해서 받으시더니 엊그저께 또 받으셨더라고요. 오늘 이렇게 어르신들 축하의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또 이 축하의 자리에는 이영주 노인 지회장, 포천시 지회장 직무대리님, 또 장경섭 우리 분회장님, 또 최수정 우리 통장 연합회장님, 김재훈 조합장님도 여기 오셨네요. 여기 조합이 해룡 설운동하고 동교동은 또 소흘농협 또 이렇게 축하해 주신 모습 고맙습니다. 우리 대학장님 계시고, 우리 저 분회장님, 주민자치위원장님, 여기 선단동의 오피니언 리더들은 다 와 계시네요. 너무 좋아하시는 모습 보고 좀 반갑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위치도 상당히 좋으네요. 저 안에 구석으로 들어가서 있었었는데 이렇게 넓은 곳에 나오셔서 이렇게 훌륭한 시설이 갖춰졌으니만큼 우리 성황원 노인회장님을 중심으로 또 많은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시면서 동네 주민들이 화합하는 그러한 장소로 잘 활용해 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저도 오늘 와서 이렇게 인사드리고 여기서 맛있는 밥 얻어먹고 가서 꼭 밥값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르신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또 실질적으로 이 선단동을 위해서 일하시는 통장님들이 또 다 와 계시네요. 같이 이렇게 화합하고 통합된 선단동 항상 보면 아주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훌륭한 시설 잘 이용하시면서 시민이 행복한 더 큰 포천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더 큰 행복은 시민들 스스로가 찾아서 정말 행복한 포천시 함께 만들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. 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